오늘도 알차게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이 시간이 아마 여러분들 가장 기대되실 것 같아요. 시크릿 종목 알아보는 시간이거든요. 전문가님, 그전에 요즘에 수익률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오늘 가지고 오신 종목도 수익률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아, 기대 이상으로 드릴 수 있겠죠.
오, 네.
네.
자신감이 아주 넘치시는데 어떤 종목인지 그럼 힌트부터 바로 들어볼게요.
자, 힌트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입니다.
어, 이차전지 좋죠, 요즘에.
네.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인데 최근에 이슈가 상대적으로 조금 아시, 좀 아쉬웠어요.
음.
이슈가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바로 엊그저께 생각보다 재료의 강, 강도보다는 지속성이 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음. 네.
아, 같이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차전지 어떤 이슈가 있었길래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 생각보다 제 이차전지 관련주를 공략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이거든요. 어, 굉장히 몇 개월 만에 다른 종목들을 먹을 게 많았기 때문에 이차전지를 살펴보진 않았지만 어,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차전지 한번 공략을 해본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자, 바로 엊그저께 이슈가 하나 나왔어요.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자사 최대 규모의 배터리 장비 발주를 한다는, 발주에 대해서 돌입을 하겠다라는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전기차 육십만 대 분량의 배터리를 생산할 미국 공장에 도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업계에서는 이 장비 발주 금액이 일조 원 후반대를 넘어갈 것으로 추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들이 어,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가능성을 우리가 지금 이 이슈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배터리 장비 시장에 미칠 파급력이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아직 큰 흐름을 보여주지는 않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슈에 의해서는 재료의 강도보다는 지속성이 조금 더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이차전지 이런 이슈로 통해서 어떤 종목을 가지고 왔는지 간단하게 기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기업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이 전기차용 이차전지 제조를 위한 코팅 공정 핵심 장비, 이 슬롯 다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왼쪽에 사, 왼쪽에 사진을 보시면요. 이 기업이 만들어내서 판매하고 있는 슬롯 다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 중에 감광액 도포 핵심, 여기서의 핵심 제품인 슬릿 노즐을 생산을 하고 있는 만큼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어서도 두 개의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이차전지를 포함해서 디스플레이, 여러분들 디스플레이 참고로 메타버스와도 굉장히 연관성이 깊습니다. 그만큼 거기에 추가적으로 세 개의 재료를 가지고 간다는 것을 우리가 이 종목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전극 슬러리나 뭐 이런 대표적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슬롯 다이나 슬릿 노즐을 통해서 여기 이차전지의 핵심 부품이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직접적으로 여기에 대한 매출 수혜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탕으로 수소차용 전극 코팅용 공급 장치까지 지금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만큼, 자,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기업을 네 개를 설명을 드렸는데, 자, 첫 번째로 이차전지 있었죠. 디스플레이 있었습니다. 그 디스플레이는 또 메타버스랑도 연관성이 있죠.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수소까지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오.
재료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어도 다른 걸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지금 이 이슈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슈와 기업을 통해서요. 자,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네.
간단하게 차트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차트 굉장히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뭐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혼자서 공략하시면은 굉장히 벌벌 떠실 수도 있어요. 고점에서 저항대 돌파한다고 들어갔던 들어가는 순간 바로 또 박스권 하단 지지구간까지 내려가고, 지지구간인 줄 알았는데 지지구간에서 잡았더니 그 지지구간 이탈해서 또 하, 추가 하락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전략 잡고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 궁금하시다. 그리고 같이 공략을 해보고 싶으시고, 이 종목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능성, 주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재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 지금 충분히 박스권을 만들어내가고 있어요. 그 박스권 안에서 수급을 지속적으로 모으고 있는 만큼 주가를 돌파할, 이 박스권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종목 공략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노란톡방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크릿 종목 정말 단단하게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수소까지 재료들이 겹치게 되면서 어떤 이슈로 상승하든 간에 상승이 크게 나와줄 종목을 골라주셨는데요. 차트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공략하기에는 어, 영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문가님이 노란톡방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하라고 알려주시는 그 타점에서 공략을 하셔야 손실 없이 공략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이 종목 정확한 종목명 알고 싶다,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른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요. 화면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잖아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보시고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 상단에 뜹니다. 그거 누르셔서 바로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챙겨 가보시면서 여러분 수익 알차게 또 남은 이월 동안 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간이 좀 남았어요. 시크릿 종목까지 알아봤는데 아까 전에 우리가 종목 리뷰를 못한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종목이 수익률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짧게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짧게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저희가 아까 전에 마지막으로 수익 리뷰를 했던 종목이 바로 데이터 솔루션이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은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로 후발주로 저희가 진입을 했고요.
음.
저희가 여기서 이 데이터 솔루션을 하나만 볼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종목은요, 그 산업과 뭐 테마적인 이슈적인 부분도 충분히 체크를 해본다면 종목과 같이 함께 움직이는 종목들이 항상 꼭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데이터 솔루션의 짝꿍, 짝꿍 같은 친구가 바로 여기에 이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인데, 제가 이 오픈베이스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봐 왔어요. 그러면서 제일 먼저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로 데이터 솔루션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오픈베이스 역시 수혜를 받아서 같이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여기 오픈베이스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데이터 솔루션의 최대 주주가 바로 오픈베이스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데이터 솔루션이 움직인다. 그렇다면 항상 같이 움직였던 오픈베이스 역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네.
자, 저희가 어떤 타점에 잡았는지 간단하게 화면을 좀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 검은색, 화, 검은색 원이 보이실 거예요. 저희가 이때 당시에 정확하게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갭상승을 한번 보이고 나서 물론 추가적인 조정을 나갔지만 제가 당시 그때 당시 이 종목을 분석했던 결과 이제 충분히 상승이 나올 때가 되었고, 이 시황 자체가 글로벌 시황 자체가 에이아이 챗봇이 굉장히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노란톡방 안에서 데이터 솔루션의 친구 오픈베이스를 당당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었고요. 오픈베이스 정확하게 이 종목도 데이터 솔루션이랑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면서 삼 주 후에 정확하게 진입하고 삼 주 후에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일본 차트 다음에 분봉 차트를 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분봉 차트 보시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저희가 진입하고 나서 조정을 조금 더 이어나갔지만 그 이후에 폭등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그 상, 이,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날 이 오픈베이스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어.
상한가까지 꽉 닫아주면서 종가를 형성을 했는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그 뒤에는 조금 조정을 이어나가고 있죠, 현재까지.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상승이 충분합니다. 왜냐고요? 제가 아까 데이터 솔루션 때 말씀드렸죠. 아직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짝꿍 같은 친구, 짝꿍 같은 종목인 이 오픈베이스 당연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죠. 그렇게 우리가 쉽게 접근을 한다면은 두 종목으로 우리가 공략을 했을 때 두 종목으로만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지금 화면 보시면 그때 당시에 아까 데이터 솔루션을 넘어서 오픈베이스까지 같이 공략하신 분들이 인증을 해주셨어요.
와우.
그때 당시에 두 개 종목 다 잘 담아놨다 하시는 분들은 삼 주 만에 무려 칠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까 여러분들 텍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종목은 제가 비중도 꽉꽉 채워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두 종목으로 대, 대략 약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채워놨거든요.
어.
그렇다면 사십 퍼센트에 칠십 퍼센트 수익을 봤다. 그럼 여러분들 올해 농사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뭐 볼만한 종목들 바-, 많겠지만 그 종목들은 노란톡방 들어오신 분들에게만 드릴 예정이니까 더 늦지 마시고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너무 부럽습니다. 데이터 솔루션과 오픈베이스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전문가님이 정말 좋은 타점에서 비중까지 알차게 치러주셔서 수익률을 극대화해서 두 종목 합쳐서 칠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챙겨가셨는데요. 이런 종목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오늘 나간 종목들도 함께 가져가셔야 될 거고요. 또 라이브 방송 통해서 계속해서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화면에 지금 큐알코드 나가고 있죠. 스마트폰 카메라 켜보시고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뜨니까 그거 누르셔서 전문가님이 해주시는 라이브 방송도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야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노란톡방 안에서 다 모든 정보 이뤄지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는 빠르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